안녕하세요. 인천공장 부동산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경인항 인근의 대형 물류창고 임대를 소개하겠습니다. 야드가 넓고 도크시설에 캐노피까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물류업 하시기에는 최적의 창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총 칠천구백 평에 천막창고 오백육십 평, 그리고 사무동이 별도로 있습니다. 약 사천 평짜리 이 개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분할임대 가능합니다. 도크시설의 높이는 약 일 점 삼 미터이고 창고 면적에 합산되어 있지만 캐노피 면적은 무상으로 제공합니다. 진입 램프는 총 네 개입니다. 창고의 내부를 보시겠습니다. 전 세입자가 설비해 놓은 랙입니다. 모두 철거할 예정입니다. 만약 필요하시다면 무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만 나가실 때에는 철거하는 게 원칙입니다. 창고 내에 기둥이 없기 때문에 동선을 구상하실 때에도 스트레스 없이 편안하게 아웃라인을 잡을 수 있겠습니다. 창고의 층고는 처마까지 십 미터, 용마루까지는 십사 미터 나옵니다. 바로 붙어있는 옆 창고도 보시겠습니다. 창고 내부의 모든 시설은 모두 철거할 예정입니다. 철거 및 원상복구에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입주 가능일은 오월에서 유월경입니다. 도면을 참고하세요. 지금까지 인천공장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